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찾아뵙습니다. 외모 체크 좀 하고요. 외모 체크. 외모 체크! 제가 꼭 먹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뭘까요? 오! 여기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고양이. 안녕. 많거든요. 여러분, 어묵바가 나왔습니다. 음, 역시 아무것도 뿌리지 않아야 맛있어요. 음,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코끝에 땀이 맺히고 있어가지고 제 아시죠? 소울메이트 선풍기 씨와 함께. 오! 손님이 찾아왔어요. 안녕. 오! 얘는 말 잘 듣는다. 안녕. 여러분 아시죠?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laughs> 안녕. 인사 한번 해줘, 우리 팬분들한테.
알고 그 전화해가지고
여러분의 휴게소 소울푸드는 뭔가요?
그 말을 했나 봐요.
저는 핫바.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왜 욕하고 있냐고.
너무 맛있어.
막 하면서 그래가지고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신랑이
지금 서천을 갔다 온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넘어가지.
그렇게 완전히 쫄라가지고
언제 가도 신나고 설레는 내 고향 서천.
막 계속 얘기하다가
오늘도 아주 그냥 행사 가가지고 좋은 의미로 찢어버리고 오겠습니다.
열받아가지고 안 해줬어.
확.
막 계속 계속 어 말해주고
안 그래도 우리 순자씨께서, 우리 할머니가
막 그러고
손주 보고 싶다고 요즘 전화 오셔가지고 아주 오!
막 앞으로
냐옹!
진짜 욕했다니까. 김이 씨발 보면서 나
오? 귀여워.
이게 제가 완전
손주 보고 싶다고 많이 말씀하셨었는데
옛날에
오랜만에 효도하고 오겠습니다.
일단에 워낙 사람이 세가서 많이 온다고.
어딜 가든지 서천의 아들이라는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행복을 전하는, 또 감동을 전하는 가수 박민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닫으면서 인사 한번 해줘. 오케이, 좋았어.
아, 너무 가까워요.
날이 너무 덥죠? 어떡해요. 무대 오르기 전인데 땀샘이 폭발해서.
근데 어차피 무대 차에서 내려서 무대에 올라가는 시간에 터지기 때문에 뭐 시키려고.
휴게소에서 뭐 먹었어요?
바빠요.
알감자 안 먹었어요?
저 알감자 싫어해요. 내가 좋아하는 걸 먹어야.
아니, 해야죠.
민수 그만 괴롭히세요. 지금 수염 올라오고 있잖아요, 지금.
도와주는 거야, 뭐야.
탐 나는 거 맞죠? 자, 앞에 있는 언니 일단 무조건 드려야 되고, 어떻게 또 멀리서
아, 너무 가깝잖아.
충청도가 내내가 내내 멀리서 오신 분 있어요?
화이팅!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무릎으로 빨리 나으라고. 네, 여러분의 또 멋진 박수 한번 주시면 그만큼의
네, 네, 맞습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천의 아들 불타는 청래 박민수 씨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만난 내 마음 언제 볼까 궁금했는데 또 만났네요. 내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민수였습니다.